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알려드립니다. 남자 계약 이 부, 여자 계약부 삼십이 강 선수 전원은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남매 일 부 구십칠 번 한국마사협회 김도건, 청, 백석대 강희훈, 통 일 코트 대기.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무주 국민체육관에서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그 대회명이 뭐예요?
태권도원배 전국 태권도 선수권 대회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과연 에, 우리 선배님들께서 이 후배들 봤을 때 어느 정도 발전했으며 또 어떠한 것을 이 선수들한테 에, 바람이 있을 것 같은데 그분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일단 선수들의 기량이 많이 좋아졌고요.
예.
어, 마지막 지금 태권도 품새 대회이기 때문에 어, 본인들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답고, 예, 일단은 선수들이 안 다치고 잘해 나가기를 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음. 음. 예.
어, 하여튼 선수권 대회만큼 기량을 다 잘하고 있으니까, 예, 뭐 저희는 항상 선수들 다치지 않고 잘 해나가기를 바랍니다.
음. 음. 예. 예, 앞으로 좀 잘 우리 선수들 보호해서 이 선수들이 한국을 대표하고 또 한국의 태권도의 정신을 인류에 보급할 수 있도록 잘 좀 보살펴 주시를 기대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 본인 소개 좀 부탁할까요?
예, 저는 저 품새 심판 부위원장 장프로인데요.
아, 부위원장. 예.
예, 선수들이 코로나 때문에 시합을 계속 못 하다가 두 번대에 와서 보니까 기량들이 좀 많이 좋아진 건 사실이고요.
음. 예.
아까 그 위원장님 말씀한 것처럼 애들이 건강하게 안 다치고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이번 대회를 통해서 과연 이 선수들한테 뭘 추구하는지.
예. 예. 항상 그 품새라는 게 자기만의 그 개인적인 수련이기 때문에 뭐 겨루기처럼 상대 선수와 같이 대련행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품새는 다른 운동과 틀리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굉장히 많은 운동이기 때문에 어, 자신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웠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이 품새의 특징이라면 뭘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음, 품새의 특징은 일단은 자기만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자기 몸 심신 단련을 많이 할 수 있는 수련으로 통해서 정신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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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아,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품새 동작 하나하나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떠한 그 상황 돌발이 있을 때 나를 방어할 수 있는 하나의 동작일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겨루기함에 있어서도 상대의 공격을 이 품새에서 익혔던 손이나 스텝을 통해서 방어하고 공격할 수 있는 하나의 기본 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어, 겨루기나 뭐 시범이나 다 같은 태권도 동작이지만 음. 품새를 통해서 숙련이 되지 않으면 어, 실전 무술을 통해서라도 그게 오기가 참 힘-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본 동작들을 잘 익혀서 품새에 연결이 되게 되면 실전 무술을 가더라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를테면 품새라고 하면은 어, 태권도의 이를테면 기본적인 하나의 그 단계다. 이를테면은 품새를 통해서 태권도의 기본 자세와 동작의 그 흐름을 익히고, 다음에는 좀 더 움직이는 겨루기를 통해서 하나의 에, 이를테면 그 유동적인 형태를 좀 더 상황에 맞게 또 순간적으로 공격하고 방어하는 기술을 좀 발전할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에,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돌발적인 상황을 무의식 중에 나를 보호하고 상대를 보호해주는 그러한 보호의 무술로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에, 우리 부위원장님이나 우리 에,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만 부탁합니다.
아, 맞습니다. 우리 품새를 통해서 본인의 어, 호신술이 될 수 있는
다시 한번
음,
그런 품새이기 때문에 뭐 자기만의 개인적인 연습을 해도 충분히 실전에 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우리 부위원장님께서는 에, 태권도의 정신, 태권도의 철학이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예의 바른 행동, 그다음에 또 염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요.
음, 음, 예, 예.
이 친구들이 이 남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심신 그 훈련도 충분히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어쨌든 참 좋으신 말씀 잘 들었고, 에, 우리 방금 말씀하신 부분들을 후배들이 잘 따라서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태권도의 발전이 되기를 에, 진심으로 우리도 기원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남자 대학 일 부 백사 호 우석대 한승지, 청, 동아대 서광민, 홍, 일 코트 대기.
남대 일부 백칠 번 한국남성대 김효건, 청, 이석대 김진환, 홍 일 코트 대기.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경기분과 위원장님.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이번 대회 명칭이?
네, 이번 제칠 회 태권도원배 전국 품새 대회입니다.
예. 아, 겨루기 대회도 있죠?
네. 네, 겨루기 대회는 아, 요 대회 전에 바로 끝났습니다.
예. 아, 끝났습니까? 아, 그러면은 그 품새 대회에 있어서, 예, 우리 선수들이나 일반 보통 사람들이, 예, 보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말씀이 필요한지.
네, 품새 대회는 정해진 경기 규칙에 의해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일반 비전문가가 보기에는 누가 이기고 지기를 판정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아, 대한민국이 종주국으로 있는 태권도 품새 경기가 이렇게 활성화돼서 이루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즐기는 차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판정은 전문 교육을 받은 심판진이 하는 게 정확한 판정을 낼 수가 있고요.
예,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이제 일 년에 대회를 자주 할 것인데, 이 전 대회의 품새 동작과 또 오늘의 그 품새하는 선수들의 모습을 볼 때 어떻게 좀 변화는 있는지요?
네네. 네. 네네. 예, 그동안 대회가 많이 없다가 아, 코로나 방역이 좀 완화되면서 좀 대회를 하고 있는데요.
음, 예.
대회를 하면 할수록 선수들의 기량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번 대회는 조금 날씨가 차가워졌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선수들의 이제 몸이 좀 원활하게 풀려야 좋은 기량이 나오는데, 약간 동절기 근처에 시합을 하다 보니까 여름철에 하는 것보다 조금, 어, 기량이, 좋은 기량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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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역시 에, 여기에 출전한 선수들은 아마추어에서 이제 프로로 가는 하나의 경지 관계네. 그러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음, 이번 대회에서 뭐 입상권에 드는 사람들은 어차피 전국대회 입상할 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니까 상당히 우수한 선수들이고요.
음. 음. 예.
입상하지 못하는 선수는 내일을 위하여 꿈을 키워가고 있는 그런 선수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이제 제가 이제 왜 아마추어 얘기를 꺼냈냐면은, 프로라면은 뭐 날씨가 덥든 춥든 어느 상황 속에서도 자기 기량을 발휘하는 것이 프로답지 않은가, 뭐 그냥 농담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유, 옳으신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개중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프로다운 기질과 면모를 갖고 있는 선수들은 자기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고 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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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근데 그래도 좀 많은 선수들은 아무래도 조금 평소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아, 그래서 아마 경기를 하는 이유는 여름에도 하고 봄에도 하고 겨울에 하는 것들은 이런 계절을 초월해서 계절을 이겨내고 또 그것을 견디면서 그 선수들이 좀 더 발전해 가는 과정 아닌가, 뭐 그렇게도 생각해 보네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많은 선수들이 겨울철에는 사실은 대회를 안 해봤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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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올해가 아마 이 전국대회는 거의 겨울철에 하는 어, 첫 번째 대회가 아닌가 싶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선수들이 생소하다 보니까 여름 대회보다는 조금 기량이 좀 떨어지는 선수들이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
예. 음, 음. 어쨌든 잘 선택했습니다.
네,
왜냐면은 매일 여름만 하고 봄에만 하는 것보다는 겨울에도 해서 그들이 그 면역력을 키워야지.
네, 네, 그렇죠.
또 뭐 추운 지방에 가서 많이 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뭐 어르신 말씀입니다.
예? 그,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이제 시합의 중요성이 이제 있는 것 같고, 또 이 시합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 느끼는 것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네,
시합이라는 것은 나 혼자가 아니고 상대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나의 동작은 내가 볼 수 없지만 상대의 동작을 통해서 내가 상대를 보면서 아, 저런 동작은 저렇게 하네?
네,
어? 나는 이렇게 안 될까? 나와 상대 선수와 비교를 가지고 자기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나의 거울로 생각했을 때, 했을 때 좀 더 발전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해 보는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사실은 많은 대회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 자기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시합 뛴 경험이 많지 않으면 긴장하고 몸이 경직이 돼가지고 사실은 자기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 많고요.
아, 음, 음, 음. 그러죠. 음, 그러지, 그러지. 음, 음,
이번 대회는 그래서 다른 대회보다 좀 경험이 작은 선수들이 많이 나온 것도 사실은 사실입니다.
음, 음, 음. 아, 어쨌든 좋은 현상입니다.
네, 네.
에, 다양한 선수들이 다양한 시합에 참여해서 다양성을 키우고 또 그런 대회를 통해서 자기 스스로의 발전, 또 앞으로 나의 비전을 생각할 수 있는 하는 계기도 되는 것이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어쨌든 뭐 노고가 많으신데 우리 선수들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앞으로의 경기 운영이랄까, 또 경기의 날짜 뭐 그런 것을 좀 더 조율하면은 더욱더 예, 우리나라 태권도 종주국으로서 또 외국에서 보는 어떤 그 운영의 묘의, 예, 이런 것을 그들도 이제 본받아서 전 세계가 하나가 되고 전 세계가 동등하게 발전하면 얼마나 좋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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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옳으신 말씀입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경기위원장으로서 아, 선수들의 건의사항을 받아서 아, 가급적이면 어, 개선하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예, 음, 예, 예,
항상 쾌적하고 안전한 경기장 환경과 문화를 만들어서 선수들이 어, 최적의 환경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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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품새하고 겨루기의 차이점을 좀 더,
네, 이 겨루기는 사실은 음, 상대방을 앞에 놓고 하는 대인 겨루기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상대방의 전술과 뭐 전략 이런 전법에 따라서 어, 내가 구사할 수 있는 작전 어떤 그런 어, 기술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실제로 상대방을 또 이렇게 가격을 해야 되고요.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품새는 가상의 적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가상의 상대, 가상의 적을 상대로 어, 끊임없이 자기 수련을 통해서 그것을 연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은 외롭고 힘든 그런 과정이고 어떻게 보면 약간 재미없는 그런 경기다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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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오히려 겨루기 선수가 하는 운동량이나 그런 운동 내용보다도 품새 선수가 하는 그 내용이 전체적으로 힘들고 어, 극복하는 과정이 많다.
음, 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아, 제가 이제 방금 위원장님이 말씀하시는 중에 저도 이제 동감을 했는데, 어찌 보면은 겨루기보다도 품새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laughs> 겨루기 선수들이.
그러죠?
예.
겨루기는 상대가 있으니까 상대에 의해서 나도 이제 반응해서 동작을 취하면 되는데, 예.
때리면 되고 재미도 있고요.
근데 이 품새는 말씀대로 가상의 상대를 두고 내가 방어하고 공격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럼 일으키면은 우리가 이제 스포츠 말하자면 마라톤과 같은 경기, 자신과의 싸움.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아 진짜 인내심이 강한 선수들은 이 품새 경기에 좀 적응을 잘 하고 있고요.
음, 음.
막 상당히 쾌활하고 적극적이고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들은, 끈기가 부족한 사람들은 사실은 조금 중간에 선수를 그만두는 경우도 가끔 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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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중간에 그만둔다는 것은 자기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떠한 일이든 끈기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태권도인들이 잘 되는 이유가 어려운 극복을 해내는 과정을 통해서 끈기도 기르는 것이고, 또 뭔가 내일을 향해서 참을 줄 아는, 또 에, 상대와 같이 경기를 통해서 때로는 양보하고 배려하고, 어, 이러한 것이 배우는 하나의 교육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품새 분야가 아, 다른 분야도 다 뭐 교육적인 면, 인성 함양 이런 게 어, 좋은 효과가 있지만 품새를 전문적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말씀하신 대로 좀 더 끈기도 있고 그런 쪽으로 다 좀 우수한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어쨌든 위원장님 좋은 일 하시는 거고요. 또 저도 태권도인입니다.
네, 말씀 들었습니다.
예, 저는 이제 해병대 선수단에 있었고, 예, 태권도를 하다 이제 저는 이제 영화 길로 이제 새로운 길로 이제 가고 있고, 지금은 이제 다시 돌아와서, 예, 국기원의 이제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예, 그러시군요.
그리고 이제 남북 태권도 유네스코 등재, 에, 거기에도 제가 이제 홍보대사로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저도 태권도인으로서, 에, 태권도가 잘 되기를 바라고, 또 남북 태권도가 같이 화합하고 하나가 돼서 우리 한국의 태권도의 정신과, 에, 한국인의 긍지 이런 것들을 전 세계에 좀 더 이렇게 알려서 한민족의 한국이 우수하다, 뭐 이렇게 좀 태권도를 통해서 우리가 좀, 에, 말하고 싶고 전하고 싶고 그런 바람으로 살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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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사실은 뭐 한국에서 하고 있는 태권도나 북한이 하는 태권도나 뿌리는 같거든요.
예, 그러죠, 그러죠.
말씀하신 대로 어, 우리가 그 통합하기 위한 과정으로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뭐 언젠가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예. 희망을 가지고 다시 따고 뵙겠습니다.
태권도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죠.
예, 자, 화이팅 합시다. 태권도 발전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